정말로 강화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주로 길상면에서 어떤 봉사를 하고 계십니까?
저는 뭐 이런저런 그 이장부터 새마을 지도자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길사모라는 그 단체의 이제 고문을 맡고 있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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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지금 이제 길상면 재창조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또 지역 그 구도심 재생이라든지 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미흡하지만 조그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.
아, 예, 예. 박용철 강화군수께서 강화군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신다고 보십니까? 정치를 잘한다고 보십니까?
네네.
아니면 솔직한 마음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저는 뭐 열심히 하신다고 보고요.
예,
우리 그 젊은 군수님이 아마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강화군이 더 활기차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,
평소에도 존경하고 있고 하여튼 젊은 군수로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참 좋다.
예,
저는 뒤에서 항상 화이팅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.
예.